과테말라 Cup of Excellence에 출품돼서 수상한 일 위부터 십 위까지 top 텐이 좀 깔려 있고요. 주요 품종들이 게이샤, 파카마라, 자바 품종, 에스엘 이십팔 이 정도 품종이고요. 프로세스는 washed, natural, anaerobic 세 가지 다양합니다. 뭐 cupping 하시면서 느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와, 미쳤다 이거 진짜. 와, 씨, 파카마라 포도.
씨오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천구백구십구 년 미국 포틀랜드에 있는 에이씨이라고 하는 비영리 단체에서 시작을 한 건데, 브라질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했어요. 커피 생산 국가에서 스페셜티 커피를 생산하는 농부들을 발굴하고 응원하기 위한 프로젝트였는데, 그들이 들인 노력에 걸맞는 그 이상의 가치를 부여해서 돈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줘서 더 지속 가능성 있게 그런 높은 수준의 커피를 계속 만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Cup of Excellence라고 하는 옥션을 개최하게 된 거고요. 그래서 지금 커피 생산 국가 대부분에서 씨오이 옥션이 개최되고 있어요. 그래서 아프리카에서는 이제 에티오피아가 이제 작년부터 시작한 정도고, 옥션 커피에 접근한 이유는 전 세계적인 생산 국가에서의 어떤 재배 가공하는 트렌드에 대해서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지금 현재 최신의 커피 트렌드를 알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정말 좋은 커피에 대한 경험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지 다른 레벨의 커피들에 대해서도 잘 평가하고 구매하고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걸 경험해보고 싶은 열망이 좀 되게 컸고요. Cup of Excellence에 신청하는 방법은 사실은 어렵지 않아요. 홈페이지에 이제 회원가입을 하고 그 샘플 신청을 구매하는 거죠. 쇼핑몰에서 구매하는 것처럼. 네, 저희도 그래서 이천십사 년부터 옥션이 개최되는 전체 나라의 풀 샘플을 받을 수 있는 회원을 계속 가입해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고요. 멤버십이 좀 다양한데 풀 샘플을 받을 수 있는 멤버십도 있고, 특정 나라만 골라서 받을 수 있는 멤버십도 있고.
과테말라에서 올해에 제일 비싼 커피 일 등부터 십 등 예약 커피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.
아, 네. 제일 비싼 커피는 경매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만드는 거죠. <laughs> 씨오이도 사실은 이 샘플이 순위를 보면 이십팔 위까지 있어요. 과테말라 씨오이 같은 경우는. 근데 이 순위 안에 못 들었지만 막판까지 경쟁을 했었던 lot들도 내셔널 위너라는 이름으로 이제 옥션을 따로 개최를 해요. 이 lot들도 한 아홉 개, 열 개 정도 되거든요. 과테말라 씨오이 하위권을 이번에 cupping을 해보면서 느낀 건데, 올해 전반적으로 씨오이 품질이 과테말라뿐만 아니라 되게 상향된 것 같아요.
네.
씨오이는 저 순위 안에 들어가려면 이제 팔십칠 점을 넘어야 돼요. 그 중에서도 이제 구십 점 넘는 커피들은 presidential급이라고 해서 따로 명칭을 하는데, 반으로 쪼개서 옥션을 들어갈 수 있게 해줘요. 저 정도 품질이면 낙찰가가 엄청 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량도 크고 가격도 높으면 부담스럽잖아요.
네.
쪼개놓죠.
작년 과테말라 씨오이 일 위는 얼마 정도 돼요?
씨오이 일 위가 엘소코로라고 하는 되게 유명한 명품 농장이거든요. 그 농장의 게이샤 커피였는데 우리나라에서 낙찰받았어요. 모모스에서 주연 셀렉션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낙찰을 받으셨는데, 가격은 이제 파운드당 백칠십오 불 정도인데 키로로 환산해서 환율 적용하면 사십만 원대.
주연 셀렉션
네.
키로당.
<laughs>
그러면 올해는 그것보다는 비싸질까요?
여태까지의 경험으로는 그 전에 옥션가랑 비교해서 떨어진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가 한번 먹어보고 판단해 보시죠.
주연 셀렉션도 제가 먹어본 입장으로서 한번 얼마나 다른지.
<laughs> 지금 보시면 이 위가 작년 일 위 했던 농장이에요. 엘소코로라고 하는 농장이 지금 이 위에 올라 있고요. 일 위는 너무나도 유명한 농장인데 엘 이네루토라고, 이 농장은 심하다 싶을 정도로 밥 먹듯이 일 위를 했던 농장인데 올해 이제 게이샤 품종을 가지고 일 위를 했네요.
근데 이게 농장도 어쨌든 심사를 할 때는 다 그런 정보들을 가린 채로 심사를 할 거 아니에요.
어, 네.
근데 계속 일 위를 밥 먹듯이 한다는 건 진짜 품질 관리를 그 농장에서 잘한다는 의미가 될 수 있겠네요.
맞습니다. 이네르토는 정말 누구나 인정하는 최고의 농장이고 퀄리티를 증명하는 농장이어서 자체 옥션도 있어요. 자기네 개인 옥션을 해서 그거를 흥행시키는 것 자체가 농장들이 가진 최고의 목표일 수 있는데, 이네르토는 그거를 십 년 전부터 시도해서 성공하고 있었고, 저희도 한 삼 년 전부터 계속 시도해서 낙찰받고 있거든요. 이거는 실제로 씨오이에서 international judge들이 auction lot들을 cupping해서 점수화시킬 때 쓰는 COE cupping form이에요. 요거는 커피의 절대적인 품질을 점수화시키는 어떤 그런 것들이어서 심사를 볼 때 쓰는 폼들이고요. 제가 사실은 샘플 cupping 할 때는 이 폼을 쓰지는 않아요. 저희는 그냥 이런 정도의 아주 심플한 폼을 쓰는 편이거든요. 이미 품질은 다 체크되어 있는 커피들이잖아요. 근데 낙찰자의 입장에서 체크를 하는 부분은 정말 순수하게 나의 선호도로 한번 체크를 해보고, 특이할 만한 어떤 노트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, 그 다음에 이런 어떤 노트나 이런 품종, 이런 프로세싱이 가지고 왔을 때 한국에서 우리가 판매를 하면서 어필할 만한 부분이 충분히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해보거든요. 오히려 좀 더 심플하지만 직관적이고 비즈니스까지도 고려를 해서 체크를 해보려고 해요. 관점이 좀 다를 수 있다는 거죠. 구매자의 관점에서 이미 품질 평가가 잘 돼서 순위까지 매겨진 커피를 이제 낙찰을 시도를 할 건데 어떤 걸 받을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낙찰을 시도할 때 어떤 우선순위라든지 이런 전략적인 부분도 봐야 되고, 낙찰 받아왔을 때 내가 잘 팔 수 있을 것인지 그런 부분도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사실 개인적으로 어떤 욕심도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
그런 것들까지 다 고려해서 cupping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걸 다시 한번 점수화시키는 것보다는 다른 쪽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죠. 드셔보실까요? 네.
네, 좋습니다.
네.
어, 너무 기대됩니다.
드셔보시고 선호도를 저한테 알려주시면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. 한 십 등부터 먹어볼게요.
십 등. 네, 십 등부터 드셔보세요. 제가 일 등부터 먹겠습니다. 아우. <laughs> 네.
아, 십 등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? 와, 아, 자바.
네, 자바 품종. 오래된 품종이죠.
와, 칠 위까지 먹어봤는데 비슷한 맥락의 컵 노트는 있는 것 같아요. 조금씩 디테일하게 좀 다르지만 포괄적인 뉘앙스는 굉장히 과일 톤이 굉장히 많이 나고, 그리고 애프터가 굉장히 깔끔하고 향미가 선명하고.
Auction lot 그리고 스페셜티 안에서도 더 높은 레벨을 가진 커피들은 클린 컵은 무조건 제일 중요한 기본 베이스고요. 단맛도 그렇고, 근데 향미에 대한 어떤 복합성이 되게 중요하고 산미도 복합적으로 나와야 되고 그런 부분이 필요하죠.
오, 와, 육 번 파카마라 진짜 맛있네요. 지금 칠 위부터 십 위랑은 좀 더 베리류의 과일 톤이라고 하면은 약간 파카마라 품종은 열대 과일 정도의 그 복합성을 가지고 있는 파파야 같은.
음. 산소 발효한 커피들이 이제 좀 파인애플, 뭐 파파야, 망고 막 이런 열대과일류의 향미들이 나오기도 해요. 네.
와,
이 농장도 유명한 농장입니다. 라스누베스라고.
오 위 지금 너무 맛있었고, 사 위.
와,
어, 이 농장도 씨오 일 위를 했었던 이력이 있는 농장인데 게이샤로.
어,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? 야,
네.
와, 이 게이샤가 열대과일의 향미뿐만이 아니라 약간 시트러스 쪽의 과일 계열의 향미들이 너무 선명하고 좋고, 그리고 애프터에 차 같은 그 허브 계열의 향미들도 애프터에 남고 너무 밸런스가 좋은 것 같아요.
음.
Washed인데
게이샤도 되게 다 달라요. 게이샤 중에서도 좀 약간 tea-like하고 좀 허브 계열의 향미들이 좀 많이 나는 게이샤도 있는데, 어떤 게이샤들은 또 이제 과일류의 향미가 좀 더 많이 나는 게이샤가 있고,
아, 삼 위, 삼 위 지금 너무 맛있었고,
이 위가 작년에 일 위였던.
에소꼬로
네. 음.
여긴 진짜 박빙이겠다. 자, 대망의 일 위. 다르네. 일 위부터 사 위까지의 커피를 딱 먹어보니까 어떤 커피를 최상위에 놓는구나가 확 느껴져요. 저는 개인적으로 베리류 열대과일 향미들이 빵빵 터지는 커피들을 되게 선호해요. 근데 그 커피들이 뒤로 간 느낌이고, 이 앞에 있는 게이샤들이 너무 맛있는데 전반적으로 tea-like하고 마시기에 부담 없는 게이샤인데 그 향미가 굉장히 선명한 농밀한 정말 열대과일 쪽의 블랙베리나 파파야나 뭐 이런 컵 노트들보다는 좀 더 선명한 시트러스 과일들의 컵 노트들, 그리고 홍차 같고 허브 계열의 향미들도 같이 복합적으로 느껴지면서 굉장히 깔끔한.
음. 네.
근데 일 위는 뭐가 다르냐면 선명함이 달라요. 굉장히 뚜렷해요. 시트러스한 과일 톤이 굉장히 선명한 느낌이 나네요.
네. 작년부터 미니로토 게이샤의 퀄리티가 거의 넘사벽이었거든요. 저희 작년에 낙찰받으면서도 너무 훌륭하다, 파나마 게이샤보다도 더 훌륭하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을 정도로, 사실 최신의 트렌드를 파악하기 위해서라도 auction lot들을 맛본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
네.
단순히 이제 심사위원들의 선호도도 있겠지만 생산자들이 키워서 출품을 하기 때문에 이 생산국가하고 소비국가 간의 어떤 피드백을 통해서 사실은 형성되어 있는 트렌드일 수 있거든요, 이게.
네.
그래서 기존에는 사실은 내추럴이 한창 유행을 했었어요. 네.
오 위, 육 위 뭐 이런 커피들이 좀 더 유행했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지금 느끼기에 washed 커피들이 좀 다시 다 부각되고 있는 느낌이어서.
근데 이렇게 딱 먹고 보니까 확실히 지금 일 위부터 사 위 커피의 washed가 되게 편안한 느낌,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. 새로 커피를 접하는 분들이 부담스러운 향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.
네. 저희도 작년 같은 경우는 게이샤 커피들을 많이 들여왔었어요. 근데 판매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매장에서 음료로 브루잉 메뉴로 판매를 하면서 느낀 건데, 가격이 좀 있어도 생각보다 잘 사드시고, 물론 이 정도로 압도적인 게이샤들은 아니지만 게이샤의 flavor를 편안하게 받아들이시더라고요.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장에서 어느 정도 게이샤가 안착되어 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.
이거 들고 가고 싶네 집에.
<laughs> 아, 네.
한 번 더 먹어봐야겠어요. 아, 저는 십 번도 맛있네요.
애프터의 허브 계열 향미가 엄청 진하게. auction lot cupping할 때 높은 순위는 당연히 맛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주로 보는 것 중에 하나는 접근 가능한 것들을 좀 체크를 해보거든요. 그 중에서 이제 셀링이 잘 될 만한 것들, 스토리텔링이라든지 여러 가지 마케팅 요소가 있는 것들, 이런 거를 따져보게 마련인데, 왜냐하면 어차피 이런 auction lot들은 마케팅적인 요소가 강할 수밖에 없거든요. 오히려 십 위 밑에 하위 순위를 더 신경 써서 보는 편인데 괜찮은 걸 찾아보려고 노력을 해요. 나만 이 가치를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야지 이제 좋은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으니까. Unspecialty blend 소개하면서도 했지만 사실은 이제 스페셜티의 바운더리를 넓혀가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, 개인적으로. 근데 이제 바운더리를 넓힌다는 게 한 방향으로만 넓힐 수는 없거든요. 근데 완전 이런 희소하고 되게 비싸고 독특하고 특별한 향미를 가진 커피를 소비할 수 있는 그런 여지들도 많이 한번 만들어 보고, 데일리 커피 쪽으로도 이제 저희가 더 스페셜티 커피 라인을 좀 확대해서 바운더리를 넓혀보고, 이런 다양한 양쪽에서의 어떤 노력이 좀 필요한데, 사실 약간 양 극단에 있는 커피를 저희가 좀 어떻게 보면 먹어본 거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대표님은 만약에 지금 바이어의 입장으로서 뭐를 사고 싶으세요?
저는 사실은 아까 말씀하신 십이 괜찮았고요. 그 다음에 요 파카마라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오히려 사실 저 여기보다도 하위권에서 몇 가지 제발 나만 알아봐줬으면 하는 lot들이 몇 개 있었거든요.
제가 생각할 때 좀 힘들지 않을까.
<laughs> 제발 나만 알아봐.
<laughs> 지금 너무 기분이 좋은 게 이렇게 맛있는 커피들을 한 자리에서 일 등부터 열 개를 지금 먹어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았고 진짜 너무 맛있어, 일 위가.
신기하게 제가 아까 선호도를 여쭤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네.
그게 같이 옥션 cupping 하게 되면 그 선호도가 무섭도록 비딩 가격에 연관이 돼요. 같은 순위 안에서도 순위가 더 낮은데 앞 순위보다 더 높은 가격에 형성되는 커피들이 있거든요. tasting도 글로벌하게 다 평준화되어 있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.
이야.
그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국내에 이제 auction lot들을 낙찰받아서 들여오시는 업체분들이 계시거든요. auction lot 낙찰을 해오는 과정이 참 쉽지가 않고 들여와서도 되게 항상 고민이거든요. auction lot 낙찰 <laughs> 받으신 업체나 저희를 비롯해서 있으면 많이 좀 사주십시오. <laughs> 많이 소비해 주시면 더 좋은 커피를 내년에 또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더 많이 생기거든요.
Let's just take a ride along the bay. We don't need to work, we can sit around and play. I've been waiting for so long to get away. Baby, don't hold.